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건 Deep Live Cam이라는 어, 상당히 흥미로운 소프트웨어입니다. 주로 GitHub 저장소 정보랑 또 관련 기사들을 좀 보면서요. 이게 정확히 뭔지, 또 어떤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지, 어, 그리고 이게 우리한테 뭘 의미하는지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께서 이 기술의 핵심을 좀 빠르고 또 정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도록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네, 이게 사실 주목할 만한 게 음, 실시간 딥페이크 같은 거요. 원래 되게 복잡한 에이아이 기술이었잖아요. 근데 이걸 거의 뭐 누구나 아주 쉽게 쓸 수 있게 만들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큰 것 같아요. 단순히 기술 시연이라기보다는 그만큼 고급 에이아이가 정말 빠르게 대중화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어, 뭐랄까 강력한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.
네, 대중화의 속도를 보여준다는 말씀이시군요. 자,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 Deep Live Cam, 이게 정확히 뭔가요? 자료를 좀 보니까 단 한 번의 클릭 그리고 딱 한 장의 이미지로 실시간 얼굴 교체나 비디오 딥페이크를 가능하게 한다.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네요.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역시 실시간이랑 단 한 장의 이미지 이거 같아요.
맞습니다. 네, 그게 이 기술의 정말 핵심인데요. 그러니까 에이아이 모델을 써서요. 원본 얼굴 사진 있잖아요. 그 소스 이미지 한 장, 딱 그거 한 장만 가지고 대상 영상, 이게 뭐 사진일 수도 있고 비디오 파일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막 돌아가고 있는 웹캠 영상일 수도 있고요. 거기 나오는 얼굴에다가 실시간으로 이걸 그냥 바꿔넣는 기술입니다.
아, 실시간으로요?
네. 내부적으로 보면 그 InsightFace 같은 라이브러리가 얼굴 찾아내고 바꾸는 데 좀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. 또 지에프피지에이엔 같은 다른 에이아이 모델이 결과물의 뭐 해상도라든가 뭐 자연스러움 같은 걸 높이는 데 쓰이죠.
음.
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 모든 과정에 사진 딱 한 장만 필요하고 처리 속도도 엄청 빠르다는 거예요.
아니, 단 한 장으로 실시간 처리가 된다니. 와, 이거 뭐 이전 기술들하고 비교하면 정말 큰 발전 같은데요?
그렇죠.
근데 아까 말씀하신 그 InsightFace 라이브러리 이게 비상업적 연구용 라이센스 제한이 있다고 하셨죠. 그럼 상업적으로 쓰려는 분들한테는 좀 제약이 크겠네요.
네, 맞아요. 상업적으로 이걸 바로 활용하기에는 분명히 좀 허들이 있는 셈이죠. 하지만 뭐 기술 자체의 가능성을 보여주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다고 봅니다. 그리고 활용 사례들을 보면 이 기술이 얼마나 또 유연한지도 알 수 있거든요.
어떤 사례들이 있었나요?
예를 들면 여러 사람 얼굴을 동시에 미리 지정한 다른 얼굴들로 확 바꿔버리는 페이스 매핑이라는 기능이 시연됐고요. 또 영화 속에 나오는 등장인물 얼굴을 실시간으로 바꾸는 영상도 공개가 됐었죠.
와, 영화 장면을 실시간으로요? 그건 정말 에스에프 영화 같은데요. 그러면 뭐 라이브 공연이나 개인 방송 스트리밍 아니면 심지어 화상회의 중에 내 얼굴 대신 다른 사람 얼굴 보여주는 것도 가능하겠네요. 어우, 상상만 해도 좀 재밌는 상황들이 막 떠오르는데요.
네, 충분히 가능하죠.
기술적으로 보면 이런 성능은 사실 미리 잘 훈련된 에이아이 모델 덕분입니다. 그리고 이걸 좀 많은 사람들이 쉽게 쓸 수 있도록 그 ONNX Runtime 같은 표준화된 실행 환경을 지원하거든요.
ONNX Runtime이요?
네. 이게 왜 중요하냐면 특정 회사 GPU, 예를 들어 엔비디아의 쿠다만 지원하는 게 아니라 다른 종류의 GPU, 뭐 에이엠디의 DirectML 같은 거나 심지어는 그냥 일반 씨피유에서도 비교적 효율적으로 돌아가게 해주거든요.
아, 그러니까 하드웨어 제약을 좀 줄여서 접근성을 높였다 이런 거군요.
그렇죠. 접근성을 높인 거죠. 여기서 좀 더 큰 그림으로 보면 이 도구의 진짜 혁신은 단순히 얼굴 바꾸기 기술 그 자체라기보다는요. 이렇게 복잡했던 에이아이 기술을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해서 바로 쓸 수 있는 제품 형태로 딱 포장했다는 점이에요. 그러니까 기술 장벽을 거의 뭐 제로 수준으로 확 낮춰버린 거죠.
아, 포장이라는 표현이 확 와닿네요. 기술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걸 어떻게 사용자에게 전달하느냐, 이것도 정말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. 그럼 실제로 사용자가 이걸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자료 보니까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는 것 같은데요.
네, 맞습니다. 첫 번째는 이미지 비디오 모드예요. 이건 비교적 간단한데요. 내 얼굴 사진, 즉 소스를 선택하고 얼굴을 합성하고 싶은 대상 사진이나 비디오 파일, 타겟을 지정해요. 그 다음에 실행하면 얼굴이 바뀐 결과 파일을 딱 얻는 방식이죠.
네, 그건 이해가 되네요.
그리고 두 번째는 실시간 웹캠 모드인데 이게 좀 더 흥미롭죠.
실시간 웹캠 모드, 아까 말씀하신 그 화상회의나 스트리밍에 쓰는 방식 그거겠네요.
네, 바로 그거죠. 사용할 카메라를 고르고요. 필요하다면 그 face mapping 기능을 써서 영상 속 특정 인물 얼굴을 미리 정해둔 다른 얼굴로 바꾸도록 설정할 수도 있어요.
아, 특정 인물만 골라서 바꿀 수도 있고요.
네, 그리고 실행하면 웹캠 화면에 비치는 얼굴이 실시간으로 바뀌는 걸 그냥 볼 수 있는 거죠. 근데 더 놀라운 건 무슨 복잡한 설치 과정 이런 거 없이요. 그냥 다운받아서 바로 실행할 수 있는 미리 빌드된 버전도 제공한다는 점이에요.
와, 미리 빌드된 버전까지요?
네, 그러니까 뭐 기술적인 지식이 거의 없는 사람도 그냥 다운받아서 더블 클릭하면 쓸 수 있게 만든 거죠.
이야, 정말 접근성을 극대화했군요. 그러니까 뭐 공식 블로그 같은 데서도 완벽한 딥페이크 이미지 만들기라던가 화상통화에서 유명인 들기, 뭐 온라인 수업에 특별 게스트 초대하기 같은 좀 재미있는 활용법을 제시하면서 적극적으로 알리는 거겠죠. 언론 반응도 꽤 뜨거웠던 것 같은데요. 알스테크니카나 크리에이티브 블록 같은 유명 아이티 매체에서도 다뤘던데 반응이 좀 어땠나요?
음, 양면적이었습니다. 당연히 기술의 어떤 가능성, 그 신기함에 대한 열광적인 반응이나 찬사도 있었고요.
반면에 동시에 이게 뭐 사기나 명예훼손, 가짜뉴스 제작, 아니면 신원도용 같은 데 악용될 수 있다는 잠재적 위험성에 대한 심각한 우려도 같이 제기됐죠.
하긴 그렇겠네요.
기술 발전 속도를 뭐랄까 사회적인 합의나 규제가 따라가지 못하는 좀 전형적인 사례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결국에는 뭐 엄청나게 강력하면서도 사용하기 쉬운 실시간 얼굴 조작 도구가 이제 그냥 우리 손안에 들어왔다 이런 거네요. 좋든 싫든 간에요.
네, 그렇죠. 정리하자면 이 Deep Live Cam이라는 건 사진 딱 한 장만 가지고 이미지든 비디오든 아니면 실시간 스트리밍이든 그 속의 얼굴을 매우 빠르고 또 쉽게 바꿀 수 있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핵심은 그 전례 없는 속도와 접근성에 있다고 봐야겠죠.
자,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져볼까 합니다. 사진 한 장만 있으면 실시간 영상 속 인물을 이렇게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기술. 이런 기술 앞에서 우리는 어떤 새로운 창의적인 가능성을 탐색해 볼 수 있을까요? 또 동시에 이 디지털 세상에서 우리가 서로를 신뢰하기 위해서 과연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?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잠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의 심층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.